아, 지난 주일에 저는 가끔 군대 가는 꿈을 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입니다. 네, 군대 가는 꿈, 꿈속에서 입영 통지서 다시 받으면은요, 입대해야 되는 그, 그 순간, 그게 다시 떠오르는데요. 그게 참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군대는 많은 것을 배운 시간이지만 너무 힘든 시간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보면서 다윗은 지금 다시 군대 들어가는 것 같은 기분일 것이라는 그 생각에 마음이 좀 아픕니다. 그런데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로 도망갔는데 이제는 아들한테 쫓겨서 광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다윗을 지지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었을 것이거든요. 하지만 북쪽 이스라엘 지파들은요, 다윗을 불편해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 밑에 있던 갈등이 이제 압살롬의 이 반역을 통해서 수면 위로 올라온 것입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하자마자 바로 압살롬 편에 섰던 사람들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나중에 솔로몬의 통치가 끝났을 때 다윗 그리고 솔로몬의 통치가 끝나면은 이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때 여로보암 편에 바로 섰던 사람들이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런 배경에서 오늘 이제 본문에 다윗이 도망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이야기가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다윗은 지금 예루살렘을 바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후궁들을 아, 성에다 남겨놓고 나머지 사람들을 다 데리고 예루살렘을 빠져나가는데, 이상한 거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번 다윗이 압살롬이 반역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으면 우리가 지금 이 성을 방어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또 우리가 맞서 싸우면 이길 수 있겠는가를 먼저 생각하지, 압살롬이 반역했습니다. 그럼 어이구 얼른 챙겨가지고 도망가자, 이 생각을 먼저 하진 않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압살롬의 반역에 참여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군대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바로 몸부터 피하고 보는 이런 판단을 내렸습니다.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니. 지금 예루살렘은 완전히 그냥 떠나서 지금 성 밖으로 나오고 지금 도망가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벳메르학은요, 무슨 의미냐면 먼 집이라는 의미예요.
끝에 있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났다라는 생각, 그 소식을 듣고 일단 멀리 도망가서 다시 전세를 정비하려고 잠시 머무르는 곳이 바로 벳메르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드 사람 잇대를 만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드가 어디라 그랬죠? 가드는 어느 지역이었죠, 원래? 블레셋이었잖아요. 그래서 골리앗도 가드 사람이었다. 여러분 아시죠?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브렛 사람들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지금 가드 사람 잇대는요, 다윗의 이 소식을 듣고 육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윗에게 온 것입니다. 군대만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데리고 왔대요. 그러니까 자기 가족, 친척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미련 없이 다윗을 따르겠다라는 그런 어떤 충성스러운 마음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이런 잇대에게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지금 블레셋 이방 사람으로서 겨우 이스라엘에서 자리 잡고 사는데 지금 나를 따라서 가면은 광야에서 또 떠돌이 생활을 해야 된다. 내가 너를 이렇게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의 모든 것을 다 잃지 말고 압살롬을 모시고 여기에 살아라 하고 설득을 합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시작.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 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이 이렇게 말하기가 쉬웠을까요? 다윗 입장에서는 지금 한 사람이 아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잇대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윗이 잇대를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합니다. 이런 다윗의 진심에 잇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시작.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아멘. 저는 여기서 백 퍼센트 다윗 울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얼마나 마음에 정말 고맙고 그런 감동이 있었겠습니까? 다윗의 곁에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다는 것은요, 정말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격을 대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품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옆에 있을 수 있었겠죠. 다윗도 더 이상 잇대를 밀어내지 않습니다. 고마운 마음으로 잇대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앞에 다윗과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을 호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은요, 광야로 가는 사람들이 모두 울면서 슬퍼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니까 온 땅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이제 안락하고 화려한 왕궁에서 도망 나와서 이제 불편한 광야로 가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윗이 망해서 광야로 가는 고생길에 들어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고생길이지요. 그 고생길로 접어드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가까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고생길이지만 다윗에게는 살길입니다. 이런 고생길이지만 살길로 들어가는 다윗의 태도가 이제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왕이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왕에게 기도, 기대하시는 역할이 바로 백성들을 돌보는 선한 목자입니다. 백성들을 착취하고 빼앗는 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무엘 선지자가 경고한 왕의 모습이죠. 하지만 다윗이 왕 생활을 하다가 빼앗는 자로, 착취하는 자로 변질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광야로 돌아가는 이 시점에서 백성들을 먼저 안전하게 보내고 자신이 나중에 기드론 시내를 건넙니다. 이 작은 일에서 지금 다윗의 변화를 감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고난을 통해 마음이 옥토와 같이 바뀐 다윗은요, 광야에서 고생스러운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점이 인생을 살다가 정말 몇 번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그 시점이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시점이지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이 되는 그 시점이 있는데, 그때는 항상 보면은요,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렇게 마음이 옥토와 같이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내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마음이 들 때, 그때 우리의 밭은요, 마음의 밭이 다 갈아엎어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너희 마음을 기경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살 길입니다.
안락함과 안정된 삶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동, 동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안에 있다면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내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지 그곳은 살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만 간절히 사모하고 그 사랑을 고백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